여러분 안녕하세요. 냥이찡입니다. 냥이찡이 아닌 냠이입니다. <laughs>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시 고고! 자, 오늘은 냠이 채널의 첫 영상이죠. 그래서 뭘 할까 생각하다가 제가 핸드폰을 샀으면 케이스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투명 케이스를 쓰고 있다가 케이스를 샀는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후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샀다고 말해드리는 거니까 그냥 재미로 봐줬으면 좋겠어요. 자, 제가 핸드폰은 한 2일을 기다렸고요. 시킨 날까지 합쳐서. 그리고 핸드폰 사기 전날 핸드폰 케이스를 시켰고, 핸드폰을 사고 하루 뒤에 핸드폰 케이스가 왔습니다. 제가 오버액션 토끼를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오버액션을 시켰는데 짠! 참 귀엽죠? 짠짠짠! 짠! 액션이라고 써져 있고요. 이쪽에 오버액션 토끼가 하트를 들고 있는 제 모양입니다. 너무 귀엽다. 하트. 이쪽에 영어로 오버액션이라고 써져 있고, 이쪽에 오버액션 토끼가 그려져 있습니다. 꼭 같고, 이거는 뭐죠? <laughs> 가방인가요? 뭔가요? 이쪽엔 리본을 쓰고 있고 있어요. 귀인 것 같아요. 하트 있고, 아, 너무 귀여워요. 이쪽에 써져 있는 거는 모르는 분들을 위해 이쪽에는 for you라고 널 위해 라는 뜻의 영어인데요. 너무 귀여워요. 아, 그리고 제가 택배 상자는 다 뜯어서 해놨고, 또 이렇게 뜯어서 버려놨어요. 이것만 있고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이제 냥이칭의 냠이입니다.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반모는 받고 있습니다. 안녕!